안녕하세요, 유니입니다. 도플갱어 파이어베이스 텐트 피칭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는 베이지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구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초캠장터에서 사기당할 뻔까지 해가지고 그냥 믿을 수 있는 곳에서 블랙으로 구매했습니다. 파이어베이스 피칭 첫 단계는 들어있는 폴대 세 개를 조립해주는 것이에요. 제가 폴대를 조립하는 동안 남편은 열심히 텐트를 펼치고 있습니다. 조립한 폴대를 이제 텐트에 끼워줍니다. 저는 이거 끼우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영상이 일 점 오 배속이라 그렇지 실제로 피칭 완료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완전 초보 캠퍼 캠린이 첫 피칭 기준 삼십 분은 걸렸어요. 두 번째는 좀 더 수월하게 들어갔어요. 폴대 세 개를 끼우는 방법은 토끼를 기준으로 양쪽에 두 개, 가운데 한 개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끼운 폴대 두 개 밑으로 지나가야 해서 마지막 폴대가 끼우기 제일 힘들어요.
제가 이번에 간 캠핑장이 view도 진짜 좋고 시설도 좋은데 제가 묵은 사이트가 중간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길이가 약간 애매해서 마지막 세 번째 폴대는 끼우면서 조립하고 이랬어요. 한 명이 안에 들어가서 텐트를 들어주면 모양 잡아서 아일렛에 폴대 꽂기가 더 수월해요. 근데 솔직히 안에서 들고 있기 정말 무겁습니다. 아일렛에 끼울 때 이렇게 폴대가 휘어지는 이유는 텐트가 다 안 펴져서입니다. 결국 나중에 끼우기로 하고 포기했어요. 토끼 양쪽 두 개 폴대는 크로스로 아일렛에 넣어주세요. 텐트가 블랙이어가지고 안에서 텐트를 들고 있으면 어, 앞이 어딘지도 잘 모르겠고 빛이 잘 안 들어와요.
결국 또 남겨놓고 반대편으로 갔어요. 왜 이렇게 힘드냐고요. 결국 오빠가 와서 해결했어요. 잘 당겨서 고리까지 걸어주면 됩니다. 바다가 잘 보이게끔 문 방향을 돌려줬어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였기 때문에 스커트도 잘 펴줍니다. 붓질해서 텐트 고정시켜주면 드디어 완성이에요.
완전 캠핑 초보 캠린이라 텐트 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이것도 치다 보면 늘겠죠? 그리고 블랙도 보다 보니까 느낌 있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직은 너무 미숙하지만 지금까지 텐트 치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